오지 않았으면 좋았겠습니다만 그 시간은 점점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1904년 2월 러시아와 일본이 전쟁에 돌입하게 되면서 한반도는 혼란의 중심부로 빠져들게 됩니다. 예, 오늘 주제는 러일전쟁과 그 이후의 국권피탈 과정에 대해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러시아와 일본의 전쟁은 사실 전 시간 대한제국과 광무개혁에서 암시를 드렸다시피 일시적으로 균형 상태에 있었을 뿐 피할 수 없는 운명이긴 했습니다. 이 두 나라는 모두 만주와 한반도 일대로 자신의 영역을 넓혀가서 제국주의 열강으로 성장하고 싶은 욕심을 숨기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더 적극적으로 이 만주와 한반도 일대에 손을 뻗치고 있었던 건 바로 러시아였습니다. 러시아는 1895년 삼국 간섭으로 일본의 랴오둥반도 진출을 저지시킨 이후에 오히려 본인들이 이 만주 지역에 적극적으로 진출하기 시작을 합니다. 1898년 러시아는 청나라와 협약을 통해 가지고 이 랴오둥반도 끝에 있는 다롄만과 이 뤼순 항구를 러시아가 조차라는 형식으로 가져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청나라로부터 동청철도라고 하는 이 만주 지역의 철도 부설권을 러시아가 가져가서 뤼순 지역까지 연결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 철도의 궁극적인 목적은 러시아 서부에 있는 모스크바까지 있는 시베리아 횡단철도와 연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결국 시간이 지나서 러시아가 이 철도를 다 완공하게 되는 경우 일본은 손을 써보기도 전에 대륙에 있어서 러시아에게 선수를 뺏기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은 러시아의 이런 행보에 대해서 노골적인 불만을 드러내면서 러시아에 대해 가지고 저지하려는 시도를 벌이기 시작을 했고요. 또 거기 더해가지고 일본은 그에 맞는 실질적인 군사력 증강을 통해 가지고 러시아와의 대립이 임박했음을 서서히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이런 러시아와 일본 사이의 구도에서 러시아의 진출에 대해서 또 하나 불편한 감정을 숨기지 않았던 나라가 바로 영국입니다. 영국은 지난 시간에 얘기했다시피 러시아와 계속 대립각을 세워왔었고, 그런 대립 속에서 러시아가 아랑곳하지 않고 한반도 일대로 진출하려는 움직임을 보이자 영국이 마침내 1902년 일본과 동맹을 체결하게 됩니다. 그걸 이제 우리가 1차 영일 동맹을 해가지고 일본이 든든하게 믿을 구석이 생긴 거죠. 예, 그래서 이제 러일 전쟁의 어떤 배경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그런 분위기 속에서 러일 양국은 점점 더 서로에 대한 비난의 수위를 높여가게 되고요. 누가 봐도 주변 국가에서는 아, 쟤네 둘이 조만간 싸우겠구나 하는 전쟁 움직임이 임박하게 됩니다. 당연히 우리 한반도에서도 이런 러일 간의 갈등을 모를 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1904년 1월이 되면요, 고종 황제가 우리 대한제국은 러일 간의 싸움에 들어가지 않겠다, 휘말리지 않겠다는 중립선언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중립선언, 힘없는 나라의 중립선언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다음 달 1904년 2월에 일본은 마침내 인천, 제물포와 류순 지역에서 러시아 함대를 기습 공격함으로써 러일 전쟁은 발발하게 되고, 러일 전쟁이 발발하자마자 일본은 서울부터 점령해서 대한제국을 일본의 손아귀에 넣으려고 하게 됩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우리와 일본 사이의 국권 피탈을 상징하는 첫 번째 이 조약이 바로 한일 의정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의정서는 의정이라고 하는 게 논의해서 정한 것들, 뭐 이런 것을 이제 문서화한 것을 의정, 의정서라고 부르게 되는데, 요거는 뒤에 나오게 될 조약 같은 것에 비하면 조금 이제 합의가 다 되지 않은, 좀 정리가 되지 않은 그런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쟁이 이제 막 시작했고 뭔가 되게 어수선한 분위기, 그런 분위기 속에서 이 의정서라는 걸 체결했다는 걸 생각하시면은 조금은 감정이입적으로 이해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 한일 의정서는 어떤 내용이 들어가게 되냐면요, 우리 대한제국은 일본과 러시아 사이의 어떤 문제에 대해서 간섭하기 아니라 중립선했습니다만, 일본은 그것을 비아냥대기라도 하듯이 일본이 전쟁용에 필요한 땅이 있다면 마음대로 활용할 수 있게 강제로 확정을 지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한일 의정서 체결 이후에 대한제국은 사실상 중립선언이 아무 의미가 없는 일본의 예속된 처지로 떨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일본은 러시아와 전쟁을 펼쳐나가야 되는데, 이 러시아 함대가 사실 일본의 기습으로 시작을 하다 보니까 대체로의 전선이 한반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 한반도 북부 지역, 그리고 더 넘어서 만주 일대로 전선이 고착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본은 차츰 이제 러일 전쟁에서 승기를 잡아나가면서 한반도에 대한 이제 간섭을 더 노골화하는 조약들을 하나 둘씩 체결해 나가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체결한 조약이 그래서 1904년 8월에 체결하게 되는 제1차 한일 협약이라는 내용입니다. 제1차 한일협약에서는 어떤 내용을 체결하게 됐냐면요, 이제 우리나라에 일본에서 고문, 그러니까 조언하는 어드바이저를 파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재정 분야와 외교 분야에 있어가지고 일본이 파견한 고문을 우리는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게 재정 고문인 일본인 메가타라는 사람이고, 또 한 명은 미국인이었던 스티븐스라는 사람을 외교 고문으로 파견하게 되죠. 이 외교 고문 스티븐스 같은 경우에는 미국인이지만은 친일적인 성향이 강한 미국인입니다. 그리고 일본이 이 사람을 앉힌 것은 어떤 국제 정세적인 측면에 부합한 척 하지만은 실질적으로는 일본의 이득을 보장하기 위해서 이런 일본에 친한 미국인을 앉혀가지고 대한제국의 내정에 간섭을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1904년 8월 달에 이 한일 협약을 통해 가지고 일본은 좀 더 우리 한반도의 어떤 운명을 손에 넣게 됩니다. 이제 기억하실 것, 1904년 8월 달에 고문 정치란 용어입니다. 시간이 지나고 1905년 일본은 우리나라에 좀 더 노골적인 국권 침탈하게 되는데, 이때 언급되는 게 1905년 2월 달에 독도를 일본이 강제로 점거해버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아는 그 35년 일제 식민지, 그리고 지금까지 이어지는 어떤 우리나라와 일본의 분쟁에서 빼놓을 수가 없는 독도 분쟁이 이때 1905년 2월 달에 발생하게 되고요.
그럼 도대체 러시아는 뭘 하고 있느냐? 러시아는 사실 그렇습니다. 러시아가 이 당시는 공군이 없던 해군의 시대입니다. 해군 중에서 러시아의 그 주력 함대는 두 개가 있는데 대표적인 주력 함대가 지금 동아시아에 머무르고 있는 극동 함대라 불리는 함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주력 함대가 러시아의 그 서부 지역, 그러니까 지금의 발트해, 뭐 스웨덴, 뭐 핀란드, 노르웨이 이쪽 지역을 담당하고 있는 발틱 함대가 있습니다. 러시아는 지형적인 어떤 특징상 이 두 개의 함대가 되게 멀찌감치 배치가 있는데 사실 일본의 기습적인 전쟁 시작으로 처음부터 이미 극동함대가 괴멸당하고 시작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러시아는 어떤 주력을 잃고 되게 일본에 지금 낑낑대면서 전쟁을 하고 있는 거였고, 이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러시아는 반대쪽에 있는 발틱 함대를 보내야 되는데 이 발틱 함대가 오는 과정에서 당시 어떤 기술적 한계 때문에 북극 항로로는 이동을 할 수가 없었고 남쪽으로 이제 아프리카로 돌아서 돌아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런 분위기다 보니까 오는 시간이 꽤 많이 걸렸어요. 뭐 6개월, 거의 이제 6개월에서 1년 가까운 시간이 걸리게 되면서 이제 배에 탄 병사들이 체력적으로도 심리적으로도 많이 지쳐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그 병사들이 겨우 이제 한반도 일대까지 도착했을 때
6 months later.
일본 입장에서는 그 일본도 가만히 그냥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 첩보를 심어놓고서 얘네가 어디까지 하는 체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마침내 그 러시아 함대가 도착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일본은 그 우리나라 부산과 이제 그 중간에 있는 섬이죠. 대마도라고 하는 섬, 그리고 이제 반대쪽이 일본인데 그 사이에 있는 쓰시마 해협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러시아 함대를 괴멸시키게 됩니다. 그게 이제 1905년 5월 달이 됩니다. 이때를 기점으로 해서 사실상 러일 전쟁의 그 향배는 일본 쪽으로 확실히 기울어졌다라고 하게 되겠고, 당시 열강들 입장에서도 일본과 러시아의 싸움 이거 어떻게 될까, 잠재력은 엄청나게 큰 이 덩치 큰 친구하고 그 다음에 조그마지만 이제 막 성장해오고 있는 일본, 두 나라의 싸움 누가 이렇게 흥미진진하게 보고 있었는데 일본이 이기게 되니까 많은 열강도 놀래게 되고, 우리한테는 비극이지만 열강들이 이제 일본이라는 나라를 인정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게 되죠. 아무튼 참 씁쓸한 얘기입니다. 아무튼 이런 분위기 속에서 이제 하나 둘씩 열강들이 일본의 손을 들어주게 됩니다. 제일 먼저 일본의 손을 들어주게 된 나라가 바로 미국이었습니다. 미국은 1905년 7월 달에 당시 이제 내무장관이었던 태프트하고 그 다음에 일본의 담당 관리였던 가스라라는 사람 두 사람의 합의를 통해 가지고 가스라 태프트 협약, 정확히는 가스라 태프트 비밀 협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이 비밀 협약의 내용은 뭐였냐면요. 당시 미국은 필리핀을 점거하고 있었는데 이 필리핀에 대해 가지고 미국의 우위를 일본은 인정해주고 반대로 미국은 일본의 조선에 대한 우위를 인정해준다라고 해가지고 일종의 서로 간의 식민 지배를 정당화해주는 합의를 체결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달 8월이 되면은 아까 일본의 동맹한테 영국도 일본에 대해 가지고 이런 조선의 우위를 인정해주면서 양국의 동맹 관계를 강화해 나가게 됩니다. 이게 이제 제2차 영일 동맹이라 해가지고요. 일본은 영국의 인도 지배에 대해 가지고 인정해주고, 그 다음에 영국은 일본의 조선 지배를 인정해주고, 이제 하나둘씩 열강들이 일본을 인정해주고 조선의 식민지화를 눈 감아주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10월 달이 되면은 이 일본과 러시아 대표가 만나가지고 전쟁 종료에 대한 일종의 강화 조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그 강화 조약을 체결하게 된 것이 이 미국에 있는 포츠머스라는 도시인데요. 아까 미국이 이미 일본의 뒤를 봐주기로 했기 때문에 이런 강화 조약에도 이렇게 가담해가지고 이제 빨리 사인하게 하고 두 나라 문제를 중재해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포츠머스 조약에서 마침내 러시아가 이 한반도와 만주 문제에 대해서 손을 떼고 우리 떠날게. 알겠어. 너 한번 잘해봐. 하고 포기하게 되면서 이제 더 이상 우리 주변에는 일본 외에는 이 한반도 문제에 관심을 가진 나라가 모두 사라지게 됩니다. 제일 먼저 청나라가 떠났고 러시아, 미국, 영국 다 떠나게 되고 이제는 우리나라한테 일본만 남은 상황이 되죠. 자, 이러니까 일본은 노골적으로 한반도 침탈을 가속화해 나가게 됩니다. 7월 가쓰라 태프트 협약, 8월 영일동맹, 그리고 포츠머스 조약. 이제 일본밖에 남지 않았으니 일본 대표가 당당하게 우리 대한제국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체결하게 되는 게 1905년에 제2차 한일 협약이고요. 그 이름이 우리가 훨씬 더 익숙한 명칭으로는 을사년이었기 때문에 을사늑약이라는 명칭으로 불리게 됩니다. 요 뒤에 보이는 건물이 그 을사늑약이 체결된 장소인 덕수궁 중명전이라는 장소가 되겠습니다. 잘 나오나? 네, 잘 나오고 있네요. 예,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나라가 일본의 보호국, 그러니까 식민지가 되기 이전에 마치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제 아직 나이가 어려가지고 보호자가 필요한 사람을 미성년자라고 하듯이 우리나라도 일본의 어떤 보호를 받아야 되는 보호국의 지위로 떨어지게 됩니다. 이 보호국의 지위로 떨어졌음을 상징하는 게 제2차 한일협약, 을사조약의 내용 중에서 우리 조선에는 이제 황제 밑에 통감이라는 사람이 일본에서 파견되게 됩니다. 이 통감이라는 사람은 조선의 모든 업무를 통제하고 감시하는 사람. 조선 너네 미숙해가지고 스스로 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니까 이 통감이라는 사람이 직접 지도해주면서 조선을 일으켜 세워준다는 식입니다. 예. 그리고 이 통감이 옴에 따라 가지고 조선은 남의 나라하고 함부로 조약을 맺거나 어떤 문제 해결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외교권이 박탈되게 되는 것도 바로 이 시기가 됩니다. 이 외교권 박탈이 돼가지고 많은 사람이 저항을 했습니다. 당시 양반들이나 백성들이 뭐 의병을 일으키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을사늑약에 가담한 사람들을 암살하는 암살단이 형성된다든지 아니면 어떤 언론인들은 언론 활동을 통해 저항하기도 했었고, 또 그 다음에 어떤 당시 일본에서 파견됐던 고문, 미국인 고문을 암살하는 그런 움직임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 얘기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고요. 우리는 한 사람, 이 고종의 어떤 저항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시 고종 같은 경우에는 이 을사늑약에 찬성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을사늑약의 어떤 내용들을 보게 되면은 고종이 찬성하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많은 증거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을사늑약은 을사오적이라 불리는 친일 관료들의 체결이 되었기 때문에 그 이후에라도 고종은 이 조약에 반대한다는 여러 움직임을 보이게 됩니다. 첫 번째로 보이게 된 게 고종은 먼저 미국에다가 도움을 요청하게 됩니다. 당시 이제 우리나라에 있던 헐버트라는 그 미국인을 활용해가지고 미국의 특사로 보내가지고 이제 우리 조약에 따라가지고 미국이 이 한반도 문제에 도움을 달라 요구를 하게 됩니다. 도대체 무슨 약속을 근거로 도움 달라는 거냐? 우리가 옛날에 배웠던 1882년에 조미 수호통상조약에서는 거중조정이라는 게 있어요. 이 거중조정은 뭐냐면 쉽게 말해 양 국가가 어려울 때 서로 도와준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요즘을 치면 한미 상호 방위조약 같은 그런 건데, 이게 지금 명시돼 있어가지고 우리 그래 연합이니까 이 조선 책략의 취지에 맞게 서로 지켜주자는 걸 명시하게 됩니다. 물론 실제로는 지켜주지 않았죠. 나중에 이제 을사조약을 맺고 을사늑약을 맺고 일본은 우리나라 외교를 박탈할 때 제일 먼저 일본 편을 들었던 나라가 미국이기도 합니다. 아무튼 거중조정이 있고요. 제1조에 이 조선과 미국 사이에 서로 간의 우애를 공고히 하고 그 다음에 이런 우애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서로 간에 불편한 일이 생겼을 때, 다른 나라하고 불편한 일이 생겼을 때 우리 양국은 서로의 어떤 문제를 중재해주고 해결해준다고 하는 거중조정이라고 하는 합의를 맺어 놓았습니다. 사실 미국 입장에서는 뭐 그런 거 뭐 그냥 형식적으로 닫는 말이지 했는데, 조선 입장에서는 그 말에 대해서 진지하게 미국한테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우리가 미국을 도울 수도 있고 미국한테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그런 신뢰를 가지고 사인했던 것인데, 이제 막상 특사를 보냈어요. 미국의 반응은 냉담했죠. 왜? 미국은 이미 그런 게 있지 않았고, 그 다음에 미국은 아시다시피 가쓰라 태프트 밀약을 통해 가지고 일본과 정리가 끝난 상태였기 때문에 이 조선 문제 더 이상 관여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이미 공사관 철수도 완료를 한 상태였고요. 그리고 고종의 두 번째 어떤 저항 움직임은 각국에다가 공문을 보내가지고 이 늑약이 강제로 체결됐음을 알리는 것이었습니다.
미 컬럼비아대 도서관 희귀 문서실. 고종이 을사늑약의 부당성을 담아 독일, 프랑스 등 9개국에 보낸 친서의 원본들입니다. 이 친서에서 고종은 을사늑약이 왜 무효인지를 명확하게 밝힙니다.
일제가 위협해 강제로 이루어진 것이며 나는 정부에 조인을 허가한 적이 없으며 이는 국제법을 위배한 것이므로 무효입니다.
물론 이에 대해서도 서양 열강의 회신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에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로 힘의 논리로 다 정리가 끝난 상태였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고 고종은 세 번째로 한 번 더 노력을 하게 됩니다. 그게 우리도 잘 아는, 들어본 바 있는 헤이그 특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당시 열강들끼리는 이런 군사적 대립도 심해지는 분위기였지만 또 한편에서 이런 군사적 대립을 줄여보고자 하는 노력도 부단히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런 노력 중에 하나가 만국평화회의라고 하는 뭐랄까 지금의 어떤 국제연합이나 아니면 국제연맹의 전 단계 같은 회의였습니다. 여기에서 당시 자주국이라 불리는 이제 근대 국가들이 모여서 회담을 열고 했기 때문에 이때를 기회를 해가지고 우리나라가 보호국이 된 게 부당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걸 호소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네덜란드 헤이그 만국평화회의장에다가 이준, 이상설, 이위종이라고 하는 세 명의 특사를 어렵사리 정말 고생해가지고 파견한 데까지 성공했는데 문제는 가는 길목길목에 그리고 네덜란드에 이미 일본의 어떤 첩보들이 다 배치가 되어 있었고, 그 다음에 각 열강들이 이미 조선 문제에 대해서는 서로 간에 합의가 다 된 상태였기 때문에 이런 조선의 호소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들으려고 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물론 민간 차원에서는 들어준 사람이 있었고 딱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었을지 모르나 공식적인 국가 차원에서는 아무런 움직임이 없었던 거죠. 이런 데서 보다시피 어떤 당시의 어떤 국가 간의 논리는 겉으로 볼 때는 교양과 문명이란 이름으로 체결되고 맺어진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실질적으로는 실상은 힘과 야만의 논리로 맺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조선, 대한제국은 그걸 몰랐기 때문에 이렇게 일본에 우리의 권리가 노골적으로 다 넘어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외교적 수단을 활용해가지고 호소하고 있었을 뿐이었던 거죠. 더 안 좋게 된 거는 이런 고종의 외교적 호소와 노력에 대해 가지고 일본이 불편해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1907년 이 네덜란드 헤이그 특사 문제가 공론화되었을 때 일본은 고종 황제를 강제로 퇴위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1907년 여름에 고종이 강제로 퇴위하게 되고 그 아들인 순종이 황제로 즉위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본은 이때를 계기로 해가지고 처리하지 못했던 대한제국의 나머지 국권들도 하나 둘씩 뺏어가게 되죠. 먼저 일본은 1907년 그 같은 시기에 대한제국의 군대를 강제로 해산시켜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또 비슷한 시기에 이제 정미 7조약이라고 하는, 또 다른 말로는 한일 신협약이라고 하는 협약을 체결해가지고 이제 대한제국의 국권을 더 강탈하게 되는데, 이때는 어떤 강탈하게 되냐면 이제 각 부서에 차관이라는 사람을 일본인으로 대체하게 됩니다. 왜 지금도 보면 장관이고 차관이 있는데 장관이 뭐랄까 부서의 대표 역할로서 어떤 부서의 공식 입장 표명하는 어떤 마스코트 같은 역할을 한다면, 차관은 이제 거기서 실무를 담당하는 실질적인 역할을 담당하는 사람이 차관들인데요. 이거를 일본인으로 다 교체했다는 얘기는 이제 우리나라의 어떤 행정 조직을 모두 일본이 장악하기 시작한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기억하십시오. 일본은 제1차 한일협약에서는 고문을 파견했었고, 제2차 한일협약 을사늑약에서는 통감이라는 사람을 파견했고, 이제 이번 한일 신협약 혹은 정미협약에서는 이제 차관들을 파견해가지고 우리 대한제국의 행정조직을 하나하나씩 다 장악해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1909년이 되면 일본은 이제 우리나라의 사법권을 박탈해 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경찰권마저도 박탈하게 되고요. 그럼 이제 정말 남은 건 뭐겠습니까? 국가라고 하는 껍데기만 남은 거죠. 자, 그렇게 껍데기만 남은 우리 대한제국을 1910년 8월에 일본은 마침내 한일 합병이란 이름으로 강제로 국권을 말살하게 되고요. 이제 우리나라는 그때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일본의 식민지로 전락해 버리게 됩니다. 요 사건을 우리는 이제 국권 피탈이라는 이름으로 배우게 되겠고, 여기로 인해 가지고 이제 우리는 2020년 처음 1학기에 배웠던 최호석 쌤의 일제강점기 얘기로 연결이 되게 되겠습니다. 참 씁쓸한 얘기인데요. 이제 여러분들께서 씁쓸하시겠지만 쌤 입장에서도 사실 쌤은 가르친 사람이다 보니까 매년 이 부분을 한 번은 설명해야 되다 보니까 매년 한 번씩은 참 씁쓸해질 때가 이때입니다. 예, 아무튼 국권 피탈의 어떤 과정에 대해 가지고 우린 지금까지 배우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장에 넘겨보시게 되면은 그 국권 피탈의 상징입니다. 바로 독도와 간도죠. 독도나 간도는 물론 뭐 경제적인 어떤 이득이라든지 아니면 역사적인 의미가 많겠지만은, 간단히 말해 우리가 독도 문제에 대해 분노하고 어떤 독도에 대해서 도발이 들어올 때마다 우리가 되게 강경하게 대처를 하는 이유가, 이 독도라고 하는 섬이 비록 되게 작은 섬이지만은 우리가 일본한테 당한 어떤 국권 피탈과 그 이후 35년간의 식민 지배를 함축해가지고 보여주는 상징적인 섬이 바로 독도 그리고 간도라고 한 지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독도 문제부터 먼저 보게 되자면요. 독도는 사실 우리가 역사적으로 그 이전부터 독도에 대해서 인식하고 있었고 우리 영토로 관리하고 있었던 것이 많이 포착됩니다. 우리는 먼저 삼국시대 신라 지증왕 시기에 이 우산국을 정복함으로써 독도에 대해서 인식하고 있었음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더 많이 보이는 건 조선시대 넘어가게 되면 조선시대에도 세종실록 시리즈 등에서 독도에 대한 기록이 나오면서 우리가 이미 이때 독도에 대해서 인식을 하고 우리 땅으로 관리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조선 후기에도 가게 되면은 어민 간의 분쟁 시에 독도가 우리 땅을 확인하는 경우들이 있었고요. 제일 결정적인 게 우리 기록이 아니죠. 역사 기록에 보면은 이제 일본 쪽의 기록에 보면 되면은 태정관, 그러니까 일본의 의정부 같은 최고 기관입니다. 거기에서 1877년에 당시 어떤 독도와 관련된 분쟁이 있었을 때 이제 독도는 우리 섬이 아니다라고 하는 태정관 지령을 발표하게 되거든요.
이 지령을 통해 가지고 일본 쪽에서도 독도는 자기 땅이 아니다라는 걸 명확하게 인식하고 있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19세기, 20세기 점차 근대화되기 시작하면서 근대 시기에는 어떤 영토나 아니면 해양 자원 이런 것들의 중요성이 점점 커지게 됩니다. 그리고 일본도 이것을 점점 인식하게 되는 분위기에서 동해안에 몇 개 섬도 없는데 그 중에 동해 한가운데 있는 섬, 이 독도란 섬이 되게 일본이 보기엔 탐이 났던 겁니다. 그래서 일본이 그때부터 이 독도에 손을 뻗치기 시작을 합니다. 당연히 우리 대한제국에서도 우리 대한제국 근대화의 수순을 밟고 있었기 때문에 이 울릉도와 독도와 같은 우리 영토에 대해 가지고 이제 관념이 확고해지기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대한제국에서도 고종 황제가 칙령 41호를 발표해 가지고 이 독도 문제에 대해 가지고 우리 영토를 분명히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은 러일 전쟁에 들어간 1904년 이후에 뭐 군용지를 점거한다든지 하는 이유로 해가지고 우리 영토에 대해 가지고 하나씩 이제 일본이 챙겨가기 시작을 했고요. 이런 분위기 속에서 1905년 2월에 독도를 강제로 점거함으로써 일본의 영토로 강제 편입돼 버리게 됩니다. 물론 일본에서도 이 섬을 가져갔다. 그리고 이 섬을 가져갈 때는 이제 주인이 없는 땅이었다. 이 독도란 사람 땅에 대해 가지고 사는 사람도 없었고 주인이 없는 땅이었다라는 근거로 통해 가지고 이제 일본이 대한제국의 땅을 뺏어간 게 아니라 합법적으로 취득한 것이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긴 합니다. 그러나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 이전에도 우리나 일본이 독도에서 명확히 인식하고 있었고 이게 우리 땅이라고 하는 것을 서로가 다 표방해 왔다는 점. 그 다음에 일본이 말하는 그 시네마현 고시라고 하는 것이 사실 그 당시 일본이 발표했었다라고 하는데 어디에서 찾아봐도 그 기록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이게 그 당시 발표된 게 아니라 나중에 일본이 자기 땅으로 이제 확정을 짓게 해가지고 꾸며낸 어떤 허위의 문서가 아닌가라는 의심을 강하게 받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 이후 우리나라가 식민 지배를 받게 되면서 독도 문제는 한동안 잊혀졌다가요. 나중에 이제 우리가 해방이 되게 되면서 독도를 다시 돌려받게 되죠. 물론 돌려받는 와중에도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만 어쨌든 우리나라가 독도를 실효 지배하게 됨으로써 독도는 명백한 이제 대한민국의 영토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일본은 지금도 이제 일본 쪽의 어떤 역사적 근거나 아니면 이제 패전 이후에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의 어떤 내용을 토대로 해가지고 계속 이제 독도 문제에 대해가지고 시비를 걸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독도 문제는 사실 정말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작은 섬 하나의 문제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지금도 우리가 계속 이 문제에 대해서 민감해하고 있는 것은 이제 이 대상이 우리나라를 35년간 식민지배했던 일본이었다는 점, 그리고 이 섬을 뺏기는 방식이 전형적인 당시 열강이 이제 약소국의 영토를 뺏어가는 방식, 이제 열강의 어떤 침탈, 대표적인 침탈 방식이었다는 점에서 이게 사실은 작은 섬이지만은 실질적으로는 마치 우리나라의 국권 통치를 뺏기는 것과 다르지 않은 그런 과정으로 넘어왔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도 반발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그리고 저도 이 독도 문제에 대해 가지고 계속 이제 주시하고 경각심을 가지고 생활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독도와 비슷한 운명이 있는 것이 바로 이제 간도라고 하는 땅인데요. 이 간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 일제강점기 독립운동하는 파트에서 많이 나오는 지역이죠. 이 간도는 엄밀히 말하면 행정구역, 그러니까 무슨 동, 무슨 구 하는 그런 행정구역은 아닙니다. 다만 이 지역이 이제 우리 두만강을 넘어가면 있는 지역인데, 여기가 이제 청나라에서는 원래 청나라가 여진족에서부터 출발하다 보니까 이 만주일대 출발했어요. 그래서 신성하게 여겨가지고 여기를 이제 아무도 출입하지 못하게 비워놨었고, 반대로 조선에서는 조선 후기로 점점 오게 되면서 백성들 생활이 어려워지고 이제 자기 땅을 잃은 백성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어떤 생활 터전을 찾아가지고 이 두만강을 넘어가지고 저쪽에 아무도 사람이 안 산 땅이 있다더라 해서 넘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마치 여기는 섬은 아니지만은 섬처럼 조선도 청나라도 관리하지 않는 약간 중간에 어떤 빈 땅이라는 뜻에서 간도라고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 이 간도 문제는 근대 이전에도 이미 논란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청나라하고 조선 사이에 어떤 외교 분쟁이 발생해가지고 두 나라가 어떤 경계선을 확정하자 한 회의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결정이 된 게 이 백두산에다가 정계비, 경계선을 정하는 비석을 만들어가지고 이제 서위 압록 동이 토문이라는 이제 비석을 세우게 되는데, 쉽게 말해서 서쪽은 압록강이고 동쪽은 토문강이 경계다라고 하는 비석을 세우게 되는데, 요거에 대해 가지고 이제 근대에 들어오게 되면서 양국의 해석이 좀 달라지기 시작해요. 이 청나라 입장에서는 그때 우리가 했던 토문강이 두만강을 말하는 거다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 조선 쪽에서는 아니다, 그거는 그 위쪽에 보면 송화강이란 강이 있는데 그 송화강의 지류를 보니까 토문강이라 하더라. 그래가지고 양국의 어떤 입장이 생기게 되면서 계속 이제 분쟁지로 남아있던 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근대로 들어오게 되면서 우리 대한제국에서는 어쨌든 우리 백성들이 살고 있는 땅이고 누구 땅인지 확실하지 않은 땅이다 보니까 여기다가 이제 간도 관리사를 파견해가지고 우리의 행정구역으로 직접 관리를 하기도 했었고요. 이 땅이 만약 지금까지 남아있다면 아마 이제 우리가 한국하고 중국 사이에 어떤 영토 협약을 갖추거나 해야 되는 땅일 텐데, 어쨌든 그거는 우리가 결정을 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근데 문제는 그 간도란 땅이 이런 대한제국과 청나라 사이에 어떤 협의를 통해서 결정된 게 아니라 이번에도 일본의 손에서 그냥 처리가 돼버렸다는 것입니다. 일본은 1909년에 청나라 만주 지역의 철도 부설권을 갖고 싶어 했습니다. 이게 당장 철도를 짓는 것 자체 돈이 되고 일본 입장에서는 나름대로 장차 이제 만주까지 진출할 큰 그림을 그렸던 거죠. 그리고 이 부설권을 획득한 대가로 청나라에다가 이 간도에 대한 권리를 넘겨줘 버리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당연히 대한제국의 입장은 들을 상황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간도도 독도만큼은 아니겠습니다만 마치 우리가 국권 피탈을 당하는 과정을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어떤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간도 문제도 독도와 함께 우리가 다루게 되겠습니다.
되게 씁쓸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국권 피탈까지 이르는 과정, 그리고 이제 그 뒤에 나온 3단으로 연결되는 과정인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어떤 단계를 거쳐가지고 이제 국권 피탈을 우리가 당했다는 거 잘 공부해 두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요거는 어떤 이론적으로, 내용적으로 우리가 배웠다라는 걸 떠나가지고 왜 이런 결말에 도달했을까 한번 곱씹어보고, 그리고 이제 우리는 이 21세기 현 상황에 어떻게 살아나가야 될까 한번 고민을 해보기에도 좋은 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주 수업을 한번 잘 정리하시고 복습하셔가지고 기말고사에 좋은 성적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